자, 준비된 화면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. 그러면 이 위에 이렇게 선을 그렸지. 문제집에 그렇게 이렇게 두 개가 선이 있단 말이야.
네.
어, 그런데 여기에 정중앙에서 이쪽으로 수직이 되도록 선을 하나, 여기는 구십, 구십 도짜리가 하면 요쯤 될 거예요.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린 거라고 생각해주면 돼요. 서로 서로 구십 도가 되었답니다. 음. 이때 쌤이 아까 그랬잖아. 이 대각선의 그림자는 아마도 이렇게 된 사람일 것이다. 위에서 보면 다 그거거든.
네.
그림자라는 게. 어. 그리고 요 중심점 있죠? 요 점은 대각선의 중점이잖아.
네.
어. 좀 흐릿하게 보이니까 면을 자를게요.
음. 어, 네.
보여요? 이거를 보고 있는 겁니다.
<laughs> 신기하다.
어. 그러면 내가 이쪽에서 밑바닥으로 딱 내려 그러면 이거 나온다니까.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어요.
네.
이 정도 상상이 지금 우리한테 와야 돼. 뭐 보이는 거 없어 지금? 여기 구십 도, 여기 구십 도.
직각, 음,
뭐 보이는 거 있지 너 지금?
네.
내가 원하는 그걸 봤나 모르겠어요. 자, 캡처해서 이제부터 여기서 설명을 마저 하겠습니다. 여기가 구십 도일 거 아니야.
네.
그리고 수직으로 여기 그렸다고 문제집에서 얘기해 주셨잖아.
네.
그러면 이 삼각형이 바로 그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삼각형? 어, 그, 그 구십, 구십 하는 그 삼각형이야. 한 변의 길이가 육이기 때문에요. 여기는 육 루트 이, 삼 루트 이의 길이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. 이 사람의 길이는 삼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야.
네.
여기까지 괜찮아?
네.
그럼 이 대각선의 길이도 알 수 있지 않을까?
네. 피타고라스.
네, 그래서 그 육의 제곱, 육의 제곱, 육의 제곱의 루트 씌우면 된다라는 좀 빠른 공식 육 루트 삼으로 해서 여기는 삼 루트 삼이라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
음,
그러면 여기는 뭔지 이제 이걸 왜 모르겠냐는 거야. 아, 내 말 알겠니?
네.
이게 답이야. 저거 구하는 거잖아, 우리 지금.
음, 네.
그래서 h 구하는 거 아니야. 어, 삼 루트 삼 곱하기 h는 삼 곱하기 삼 루트 이다. 이거 곱하기 이건 이거 곱하기 이거다.
네.
딱 중학교 이 학년 수준, 중, 아, 중학교 삼 학년 수준인 거야.
음,
근데 이게 눈에 안 보인다고 그냥. 그래서 루트 삼에 삼 루트 이니까요. 루트 육쯤 나오겠네요.
네.
끝. 그러니까 이게 입체를 보는 사람과 못 보는 사람의 차이야. 어, 이게 쉬운데 이걸 왜 못 봐?
음,
누구는 이렇게 말을 하고, 누구는 도대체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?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자, 쌤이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이유 알겠죠?
네.
어, 간접 경험을 직접 들어가야 돼.
네. <laughs>
파고 뭔 일일까? <laughs> 직접 들어가서 이렇게 봐야 돼요.
음, 신기하다.
어, 이거구나. 아, 여기 구십, 구십인데. 이런 것만 느껴도 그 다음에 이제 더 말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. 느낌 왔어요?
네.
네, 이걸 본 겁니다, 쌤은.
헐.
이게 보이는 사람과 안 보이는 사람은 어, 어려움에 느끼는 강도가 틀려요.
네.
음. 근데 아까 이것도 되긴 되거든? 아까 얘기 좀 해줬는데 하다 말았어요. 그냥 아, 이거 좀 어렵게 느껴지겠구나 해가지고 아까 쌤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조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려봐라 그랬잖아. 이 얘기 마저 할게. 어. 저 시선도 일단은 오늘 가르쳐 주고 주고 좀 너무 진지하게 하진 않을게요.
네.
음, 좀 어려우면 여기서 이쪽으로 평행하게 선을 하나 좀, 평행선이 안 잡히나? 그려달라 그랬어요. 안 보인다. 평행한지 아닌지 보이질 않아서.
<clears throat>
네, 요렇게 가야 돼. 아, 빨간색 나와라. 빨간색. 아, 대충 그려야 되겠다. 원래 이렇게 평행하게 그리려고 했답니다.
네.
이쪽으로도 평행하게 하나 그려서 구십 도가 되도록 딱 맞아 떨어지게. 이거 그냥 그린 거였어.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삼각형 이렇게 하나 올리고 이쪽으로 변 하나 올려라 그랬었거든.
네.
그럼 이쪽 삼각형이랑 이쪽 삼각형 아까 보라고 내가 얘기한 거야. 어떻게 했느냐, 저 사람들이 이게 나을까? 이, 이쯤 되면 좋을까? <laughs> 어디가 보기 좋은지가 먼저. 이쯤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쯤 되면은요, view를, view를 좋게 잡아야 돼요. 항상 이 마음속으로 원래 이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
네.
음. 그러니까 상상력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무서워요. 훈련되면은 컴퓨터 뭐 능가를 하거든.
음,
그다음에 구십 도로 내려 그렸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 중심에서부터 뻗어 나갔고요. 그러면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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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온 거예요. 음, 힘든 점 없었어요.
없었어요.
그래서 이 두 삼각형이 어떻게 했느냐 이거 물어본 거야. 그럼 여기가 여기 이제 여기가 정 가, 요 가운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점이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린 선 두 개가 서로 어때요?
가-
왜냐면 이게 합동이라 그래요. 여기가 길이가 일단 똑같고 여기가 각이 사십오 도로 반쪽 잘랐으니까 똑같고 여기까지 공통이잖아.
네.
그럼 두 개가 서로 합동이면 여기가 어때요? 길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.
네.
이렇게 평행하게 그림 그렸으면 여기 길이가 똑같아요. 음. 그리고 여기 길이 서로 어떻습니까?
빨간 점에서 평행하게 두 개 그렸잖아요. 그럼 잘린 선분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.
같아요.
그럼 에스에이, S 합동 조건에 의해서 두 삼각형이 어떠하다? 완전 합동일 수밖에 없고, 그럼 이쪽 길이가 같은 거다.
합동, 같,
이거 얘기하려고 그랬어. 네.
음,
그래서 이런 것들이 막 보여요. 그래서 어 그냥 중학교처럼 계속 얘기하면 돼.
<laughs>
근데 이제 낯설어서 아마 당분간은 안 보이거나 힘들다고 느껴지는 면이 있겠지만, 자, 어때?
네.
이 다섯 번째 슬라이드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힘들었어요?
아니요.
그래요? 아, 그럼 이 느낌으로 앞으로 계속 좀 가기를 바래요. 이제 뭐 너가 너가 개인적으로 애쓴다고 <laughs> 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같이 노력해야 될 부분이거든. 그래서 이제 어디서 잘 보이는지 나한테 정보를 좀 알려줘. 그럼 내가 그, 부, 그 부분에서 바라보고 상상하고 계속 알려줄게요.
네.
무슨 만화가 같아.
<laughs>
어, 만화가들이 그 배경 그릴 때 이런 느낌이거든.
음,
음. 그래서 약간 그런 능력이 기벡의 공간 도형에서는 많이 좀 필요하답니다.
음.
음.